이런 그래프가 있다 그랬고 이런 그래프가 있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 A, B라고 얘기를 할 건데 뭐 어렵진 않은 것 같아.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이게 저기 점근선이 마이너스 2잖니, 그지?
네.
여기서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겠지? 이렇게 되지? 요게 y는 로그 2의 x 플러스 2 됐지? 근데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얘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로그 2의 5x의 절대값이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5x 마이너스 5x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럼 로그 2의 5x를 먼저 그리고 반대쪽 그냥 그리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로그 2의 5x를 그리면 이게 로그 2의 x에다가 플러스 로그 2의 5만큼, 맞지? 위로 올라가자는 얘기잖아. 로그 2의 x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있을 텐데, 됐지? 근데 여기서 대충 이렇게 있을 텐데, 됐지? 이게 지금 이렇게 그려. 여기 이렇게 있을 텐데, 그지? 위로 5칸이 올라간 거야, 됐지? 그러니까 얘를 붙잡고 위로 5칸 이렇게 올라가면 돼. 이렇게 올라갔을 거야. 그러면은 이 반대쪽엔 어떻게 돼? 요거의 대칭인 이런 함수가 원래 있었다가 이해돼? 이게 위로 5칸이 올라가 있을 거야. 이게 위로 5칸이 아이씨 이렇게 올라가 있을 거야. 됐지? 위로 5칸은 아니고 로그 2의 5칸만큼. 됐지? 여기까지 이해돼?
그 x 있는 곳에 절대값 씌워져 있어가지고 y 대칭인 거죠.
응.
Y축 대칭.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된 거야. 어. 그래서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이 각각 A와 B라 그랬으니까 A의 좌표, B의 좌표보다 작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가 보다. 그지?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 거야. 여기가 A, 여기가 B. 됐지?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원래 어려운 문제야. 되게 어려워. 알았지? 근데 m이 2보다 큰 자연수 m에 대해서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2보다 큰 거래. 2보다 크게 와야 되니까 얘보다 조금 더 이쪽으로 온 거거든. 그러니까 요 함수를 비슷하게 생긴 걸 하나 복사를 딱 때려놓고 요거를 보는데 요게 여기에서 2보다 큰 거만큼 원래 이만큼이니까 요렇게 온 거거든. 2보다 더 많이 오라 그러면 여기서 좀 더 갔겠지. 이렇게 더 간 거야 이렇게. 이해돼? 이만큼 더 간 거야. 이거랑 만나는 두 점을 CD라고 해. 여기가 CD 이렇게 되는 거야. C, D 이런 식인 거야. 뭔 소리인지 알겠어?
P가 작고 R이 커야 되니까, 그지? 예. 됐지? 요 상태를 만들어 놓고 이걸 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일단 P랑 R이랑 막 나왔는데 여기가 이제 X좌표 이게 P잖아. 여기가 X좌표 이게 R이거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X좌표 R이야. 알았지? 그럼 얘가 3분의 1보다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작습니까? 이런 거 찾으래. 그러니까 요거 좌표를 한번 보면 될 거야. 얘보다 좀 더 이쪽으로 간 거니까, 맞지? 예. 그래서 여기를 한번 찾아볼 거야. 여기는 이게 로그 2의 마이너스 5x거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로그 2의 x 플러스 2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니들들이 똑같은 거지, 그지? 그러니까 요거 지우고, 지우고, 됐지? 이해됐어?
네.
응. 그러면 여기서 네가 이쪽으로 넘어와. 그럼 이게 6x지? 네가 좀 넘어가 마이너스 2 됐지? 여기가 딱 마이너스 3분의 1. 이거 이해됐어?
그럼 C는 더 왼쪽에 있으니까 작은 거죠.
그러면은 그렇지. 이건 맞고 기역 맞고, 그지? 요거 2분의 1 됐지? 2분의 1을 볼 건데 일단 요 점이 맞는지부터 먼저 보자. 로그 2의 5x랑 로그 2의 x 플러스 2잖아. 그지? 여기서 이거 지워 지워. 그럼 네가 일로 와. 4x는 2잖아. 그럼 이게 x가 2분의 1이야, 여기가. 맞지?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거든? 근데 생각해봐. 이거는 지금 봐봐라. 이 그래프 이렇게 뒤로 넘어가고 있는 상태야. 됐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랑 이렇게 된 거니까 이게 더 뒤로 넘어온 거야. 맞지? 내가 지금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서 그런데 이해돼? 그러니까 D가 더 뒤에 있어, B보다. 이해돼?
네.
응, 원래 이렇게 된 거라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D가 좀 더 뒤에 보여, 원래는. 내가 좀 잘못 그린 거야. 알았지? B가 여기 있으면 D가 이런 데 있는 거야. 근데 여기가 딱 2분의 1이 나왔지? 그러니까 이게 맞을 거야. 그지? 그래서 기역은 맞아. 됐어? AB의 기울기랑 CD의 기울기가 같으냐고 물었지? 그 AB 기울기, CD 기울기 한번 볼게. AB 기울기는 얘랑 얘 사이의 기울기야. 그지? 그럼 X 증분이 나와. 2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 이게 X 증분. 그 Y 증분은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면 될 거 아니야. 그지? Y 증분은 로그 2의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 마이너스 로그 2의 2분의 1 플러스 2구만. 그지? 이게 AB 기울기야. 이게 AB 기울기. 됐지?
네.
응. CD 기울기를 볼 거야. CD 기울기를 봐야 되는데 CD 기울기를 보려면 방법이 C의 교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여기가 로그 마이너스 5x였고 이거랑 로그 2에 x 플러스 m이었지. 그 얘들 둘의 교점을 찾아야 되는 거야. 이해돼?
네.
그 얘들 둘의 교점을 찾아보면 이거 지워지고 지워지겠지? 그럼 니들들이 똑같은 걸 찾는 거고, 네가 이쪽으로 넘어와 6x는 네가 저쪽으로 넘어가 마이너스 m, 그러니까 마이너스 6분의 m이야 여기가. 됐지? 그럼 여기도 찾아볼게. 여기도 찾아보면 이건 5x랑 2지? 그럼 네가 넘어가 4x는 m이니까 4분의 m이야 여기는. 그지? 됐어? 그럼 기울기를 또 찾는 거야. 여기서 여기를 빼고 여기서 여기를 뺄게. 지금 이것도 지금 반대로, 내 반대로 뺐구나. 이건 반대로 뺐다잉. 그지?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일로 와야 되는데, 그지?
네.
이렇게 된 거 되지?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여기서 여기를 뺄 거야. 됐어? 로그 2에 x 플러스 m이었지 얘는. 그러면은 4분의 m 플러스 m 마이너스 로그 2에 마이너스 6분의 m 플러스 m 됐지? 요거랑 요거랑 기울기 비교를 들어가라고 이제. 이해됐어? 그럼 써봐. 그럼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이니까 이게 6분의 5가 돼. 맞지? 그 위쪽은 어떻게 됐어? 로그 2분의 5야. 2에 2분의 5 나누기니까 곱하기 역수로 쓸 거고, 얘는 3분의 5잖아. 그지? 그 역수니까 5분의 3이네. 꺼져 꺼져 2분의 3이네. 그지? 여긴 위에 로그 2에 2분의 3이야. 됐지? 얘는 다시 보자. 얘는 어떻게 될까? 요것도 둘이 빼볼 거야. 둘이 빼보면은 이게 20, 12로 할까? 12분의 얘는 3m이야. 얘는 뭐야? 플러스가 되겠고 얘는 2m이야. 그지? 그럼 12분의 5m이야. 맞지?
네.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얘를 정리를 해주면 이건 4분의 5m이야. 이거는 6분의 5m인데 역수 취했겠지? 5m분의 6 되지? 그럼 어떻게 돼? m 약분되고 5 약분되고 4분의 6이 다시 나와. 얘가, 그치? 로그 2에 4분의 6이니까 로그 2에 2분의 3이야. 이해됐어? 그럼 생각해봐. 얘랑 얘랑 기울기 비교를 하라고 이제. 얘랑 얘랑. 위에 분자는 똑같지? 분모가 똑같으냐를 보면 되겠지, 그치? 6분의 5랑 12분의 5m이 언제나 똑같아?
아니요.
아니잖아. 그렇다고는 볼 수 없지. 기울기 언제나 같다고 볼 수는 없지. 이해돼?
네.
기울기가 언제나 같으려면 이게 언제나 같았어야 되는 거야. 알지? 그렇게 볼 수 없지. 네, 그렇게 안 봤어. 그래서 다음.
B의 y좌표랑 C의 y좌표와 같을 때래, 이번에. B의 y좌표랑 C의 y좌표. 아까 B의 y좌표 확인했었잖아. 2분의 1 대입한 걸로. 그지? Y좌표가 뭐였어? 로그 2에 2분의 1 여기다 대입했을 때 나온 거니까 2분의 5였어. 그지? 이거랑 C의 y좌표. C의 y좌표는 이걸 대입한 거였지. 이걸 대입한 게 C의 y좌표 이거였잖아. 그지? 6분의 5m. 그지? 로그 2에 6분의 5m인데 얘랑 얘가 똑같아야 되니까 m이 3이면 될 거야. 즉 이게 y좌표가 똑같다는 얘기가 m이 3일 때를 의미하는 거야. 됐어? 그럼 m이 3일 때 CAB의 넓이, CAB의 넓이랑 CBD의 넓이, 즉 A의 y좌표랑 얘네들 y좌표의 차이랑 얘들 y좌표의 차이, 요게 똑같은지를 보라는 얘기야. 그 m을 3으로 처리를 하면 되겠지. 그럼 얘 y좌표가 아까 뭐가 나왔었어? 얘 y좌표가 요런 게 나왔었어. 로그 2의 6분의 5였어. 그지? 이해됐어?
네.
여기는 y좌표가 뭐였어? 로그 2의 2분의 5였어. 됐지? 이 D의 y좌표 한번 계산해볼까? 4분의 m 대입했던 거 이거였거든? 그럼 이게 4분의 5m이었는데 m이 뭐래? 3이라며. 그럼 4분의 15야. 그지? 여기가 y좌표가 로그 2의 4분의 15야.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여기 차이랑 여기서 여기 차이가 같은지를 보라고. 됐어? 그럼 여기서 여기를 빼봐. 로그 2의 2분의 5 빼기 로그 2의 6분의 5랑 여기서 여기 뺀 거. 즉 로그 2의 4분의 15 빼기 로그 2의 2분의 5 둘을 비교를 해보라고. 비교를 해보는데 빼기니까 역수 될 거고 5분의 6 곱할 거니까 약분 약분의 3이 될 거야. 그지? 얘도 마찬가지. 5분의 2를 곱할 건데 약분 약분의 2에 이게 3, 얘는 2분의 3이네. 그지? 그지? 그지?
네.
그러면은 같진 않구만. 그지? 응. 그러면 이거 1번이었나? 답이 1번이었나? 아니었지 싶은데? 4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계산 잘못했나? C 93 3 4번. 그러니까 4번인데? 이거 내가 계산 잘못했나 봐. 이게 똑같을 거야, 이게. 알았지? 내가 계산 좀 잘못했어.
네.
내가 계산 막 어지럽게 하다 보니까 좀 잘못했는데 이게 원래 똑같아. 알았지? <laughs> 이게 답이 기억하는 게 이거란 말이야. 조금 어려워, 그지?
네.
응. 이거 좀 다시 해봐야 돼. 알지? 할 수 있어?
그,
여기 다 어려운 거야. 이거?
네.
이거 질문이야?
네. 그 여기 더 저 있어요.
응. 요게 좀 어렵고 요건 좀 할만할 거고. 일단 요까지 보자. 맞지?
네.
요까지 보고 다른 애들도 질문 좀 받아야 되니까. 자, 함수가 두 개가 있는데 얘랑 얘야. 그래프는 그림과 같다 그랬고 10보다 큰 곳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대. 10보다 큰 곳이니까 얘가 이제 정의역 때문에 10보다 큰 곳에만 존재할 거거든. 여기서 정의된 함수 중에 니들 둘의 차이의 절대값. 그러니까 이게 빼고 절대값이니까 차이를 말하는 거지, 그치? 이게 P일 때 최소값을 가질 거래. 됐지? 그걸 찾아보래. P제곱은 얼마냐? 이거는 쉬운데 보니까? 얘는 봐봐. 얘는 왜 쉬우냐면 여기야. 만날 때가 차이의 최소값 아니야?
아, 밑 다른 걸 못 봤어요.
응.
다시 한번 써볼게요.
얘네? 응. 얘도 그냥 같을 때 찾으면 돼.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응. 일단.